태양산 협곡 아래 숨겨진 천연 동굴 백운동입니다. 백운동 동굴. 이곳은 중국 북방에서 보기 드문 대형 카르스트 지형의 석회암 동굴입니다. 약 5억 년 전 고생대 캄브리아기의 해암에서 형성된 천연 동굴이죠.
아, 시원하네.
1988년에 발견되어 1990년 공식적으로 개방되었습니다.
야, 5억년이네.
현재 국가에서 AAAA급 관광지고요. 국가지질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동굴 내부에는 수천 년에 걸쳐 자연적으로 형성된 종유석, 석순, 석주, 석화 등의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있으며 그 규모와 경관이 매우 뛰어난 천하용동의 정수, 세계 카르스트 동굴 박람원으로 불릴 만큼 학술적, 관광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어차피 올라가야 됩니다. 나가야 되니까.
자, 이런 기본적인 학습을 한 후에 동굴을 둘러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 네. 이 용석이 저 어디야? 그 엄청 크잖아. 홍콩 사람이 그 보험 들었다는 거 아니야? 예? 아, 저번에 간대. 아니, 이거, 여기 단가 봐. 여기 단가 봐. 요거만 여기 단가 봐.
이제 거기 들어오면 되잖아요. 예, 그쪽에 좀 있어야 아까 주시면 되겠어요. 우리 나갈 때 만납니다.
아까 저거 화장실.
이제 요 들어올 때 입장할 때 했잖아요.
화장실, 화장실.
아니, 요 들어오면 되잖아요. 검토하는 게. 요 만 나가서 우리 서로 검토하면 돼 있잖아요. 예, 그 집 앞에 앉아있으면 돼요. 예, 바로 앞에 나가서 건물 좋아하시지 마시고, 예.
어디 사람 생각이네.
아, 다리가 움직일 수가 없어. 더 이상 갈 수 없지.
자, 저쪽에 우리 사진 저쪽에 있습니다.
요거밖에 먹고, 이제.
앞에
몰라.
썼다고.
머리 조심하세요.
예. 이분들도 이 자연적으로
아, 이거 사람 같아. 손자국 예수님 같아.
그래, 나도 그래 느꼈어.
예, 석사불에서 보호하고, 예. 박물관입니다, 이거는. 예. 야, 이 용 같네.
용 같아.
예. 소천엽이래.
어?
소천엽. 소천엽. 이야. 희귀하게 생기네.
영화를 흘러내는 거예요.
음.
예,
요 머리 조심하시고.
자기야, 이분 두 분 다 앞으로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호랑이 불어야 될까?
조심 조심. 원래 눈 안 불었어.
자, 저기 보세요. 이게 다 소천엽.
빨리.
머리 조심해라. 아, 미끄럽다.
이거 조심해.
조심, 또 조심.
자, 미끄러워요. 물이 많아가지고.
조심, 조심.
미끄러워요.
미끄러워, 조심.
천엽이 많네. 예.
키 큰 사람들.
아, 진짜 오셨네.
여기는 선생님도 조심해라.
예.
키가 2m 10이야.
음료수가 천연 같은 거 많네.
정말
사람이 엄청 역사가
이거 봤어요.
인간 호랑이 앞으로 와.
와. 자연으로 이렇게
직접 그 사이에
인간 호랑이 앞으로 와야 돼.
야, 이거 뭐 전부 천엽이네.
뒤에서도 볼 수 있어요.
천엽이야, 여기.
이 천엽이 전부.
천엽이 많아요.
진짜 그게 많아, 그지? 여는 또. 어. 자연이 참 대단하다, 대단해.
벗어봐라.
보이나?
예, 그렇죠. 그리고 나라에서 다 이 박물관으로, 예, 나라에서 발굴해가지고. 여기 현지인들이 일을 하다가 이 동굴을 우연하게 79년도 이 동굴을 찾아요. 그 지리학자, 역사학자 이거 분석한 게 5억 년 전에 생긴 거예요. 예, 5억 년 전.
이게 뭐예요? 돌 뭐예요? 화강암?
아니, 석회석이지.
석회암? 전부 석회질. 석회가 여기는 물이 많.
석회가 좀 많이 섞인 것 같잖아요.
예.
네, 요거 예.
석회 정도는 있네.
물이 뭐예요?
물이 많지가 않았나 봐, 여기는.
그렇죠.
큰 석회가 없는 거
물이라니까.
예.
보니까.
여기 물이 많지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 우리 산에 가면 나무 밑에다 이렇게 하얀 걸 이렇게 막아놨잖아요.
아, 물이 아니고. 눈이 안 좋으신 예.
그게 물 가두는 거예요. 예, 돌산이다 보니까 물이 빨리 빠지니까 있잖아요. 식물들 자라지 못하니까 거기다 이렇게 화분통처럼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있잖아요.
예, 물을 비 오면 그 물을 저장하게끔 만든 거예요.
보니까
우리나라도 삼척 가면 또 기독정 동굴 있잖아.
아까 얘기했어.
환상.
예.
환상.
우리, 당신 우리 산 밑에 그것도 이런 저 동굴이 있을 수도 있어.
다시 개발 좀 해라.
아니, 저 언양 그 얼음골도 엄청 범위가 크더라고요.
예.
예, 아마 우리 놓고만 공룡 시대 때 있을 동굴이 아닐까요? 공룡.
뭐 저런 건 뭐야?
예, 공룡.
만드는 거겠지?
아이, 그거 당연하지. 조명. 조명. 벌레가 막 기어다니는 것 같이.
이쁘게 해놨네.
예.
버섯하고 토끼하고. 야, 토끼 엄청 귀엽다.
예, 동굴은 예전에 생각했어요.
커피 잘 만드는
아유, 저게 뭐 박쥐들이 많이 붙어있네. <laughs> 박쥐가 왜 이리 커? <laughs>
여기 이 자리는 좀 많이 떨어졌는데.
중국 어딘가는 엄청나게 동굴이 그 종석이 엄청 크고 홍콩 사람이 그걸 보험만 뭐 몇백억 들었다 하면서.
중국에 동굴이 많아요.
그래, 엄청 크기는.
아유, 장각의 동굴 얼마나 커요.
장각의 동굴인가?
백탁이 들어가잖아요.
와.
이건 잽도 안 되지. 장각에는 뭐, 잽도 안 돼.
아, 생각보다 많다야. 규모가 커. 난 뭐 쬐깐한 줄 알았더만은.
아, 이거 괴물같이 생겼다.
예. 얘기해 온 것 같아.
외계인, 이거 외계인.
예. 아.
야, 저거 봐라. 저 석주나무 석주 엄청 크다.
저 랑데부가 됐네. 붙었네, 둘이.
아까 누가 우리 사모님 커튼 <laughs> 뭐 같아요?
랑데부 되기 직전에.
커튼. <laughs>
아이고.
요거도 곧 랑데부 되겠네.
예. 요거는 또 상대리아 같네.
곧 만나기 직전이다.
거의 붙게 됐어요. 네, 거의 붙게 됐어요.
한 마리 굉장히 갈것 같은데.
그럼 오래 걸린다.
아이고.
在哪儿照相啊？啊？ 자, 여기서 우리 포토존 여기서 사진 한 장 찍고 가세요. 네.
아니, 나는 안 찍었네.
개인적으로 찍어도 돼요?
개인적으로 찍어도 돼요.
他会赠送一个那个小钥匙扣，
너 찍을 거야?
네, 개인적으로 찍어도 돼요.
영.
네, 저, 我们自己
没有了，嗯，
영 찍어?
照相아, 자, 본인 카메라 갖고 개인적으로 찍어도 된대요.
啊，自己可 以照。
네.
여기 찍었다 이건데 왜 사진이? 야, 이거 붙었다. 이거 붙었어. 랑데부 했다. 이거 진짜 붙었네.
아유, 자꾸.
야, 이거 완전히 붙었네.
계속 흘러내리네.
야,
막 팍팍 그냥.
딱 붙어가지고, 아우, 이거 떨어지기 직전이다.
밑에부터 보면 중국의 이 수질 있잖아요. 석회가루가 많다고.
또 정강 있겠다. 아유, 저거 희한하게 생겼다.
여자라니 사람이잖아요.
야.
어떤 게 사람이야? 이거. 그럼 이거 완전 사람이다, 야.
쑥여랑인가 봐. 예.
이건 사람이야.
요 사람 형상을.
사람 코, 입 다 있네.
예.
아니야.
뭐라고 써있는데 제목이?
그거 이거 만든 건 그
예.
어디?
박물관이라고.
쑥여랑인가 봐.
우먼?
그게 오랜 세월 거쳐서 물이
여기, 여기.
서양
우먼 아니고
사라지는
리존 걸.
서영,
자연이지, 자연.
아, 또 영어를 하시나? 중국에 살아가 중국어를 했지만. <laughs>
걔네 보면
서양 여성인가 봐.
예.
석회가루가 많이.
보니까 그저까지 생겼잖아요. 외국 사람같이 생겼잖아요. 코도 크고.
미경아, 호랑이 좀 불어라.
왜요? 빨리 가야 돼. <laughs> 빨리 가라는 소리야.
아, 이 골프 진행이 잘 안 돼. 자꾸 앞팀이 밀린대.
원주민인가 나. <laughs> 옹여도 원주민 나와.
아유, 종류세계에도 붙었네.
아, 이거 붙어버렸네.
차가 밀려가 안 간대. 호랑이 불어야지.
이쁘게 붙었네, 이거. 이게 참 날씬하게 붙었네.
예.
날씬하게 빠졌네.
야, 이게 내리막도 있고 또 어디로 가요?
정원에 딱 세우면 멋있겠다.
위? 위?
이
뭐라고요?
그냥 얘기하는 거야. 그냥 뭐. 아이, 규모가 적은 줄 알았더니 크네.
적을 수가 없죠.
예. 아, 적은 줄 알았어.
아, 근데 그래도 여기
근데 아직 개발 안 돼 있는 데도 있을 것 같아.
예.
슬로베니아 동굴은 기차 타고 들어가요.
아, 슬로베니아요?
어마어마해.
슬로베니아가 물가가 싸더라고.
그쪽이 싸죠, 동쪽이.
예. 또 그 수공업 제품이 많고 핸드메이드가 많고.
여기 한 달 살기 괜찮아. 한 달 살기 괜찮아.
예. 아, 야, 하늘이 그냥 완전히 이거 가우디 건물에 들어온 것 같아.
하늘의 동물들이 그냥 뭐, 맞네.
울퉁불퉁하게 가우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아, 이거 가우디
가우디가 여기까지 왔다 가는 것 같다.
여기 영감을 얻어서 살아.
약간의 가우디 맛이 난다.
예.
저기도 하늘가 봐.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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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벗어 벗어 벗어.
출구다. 출구.
요거도 원숭이 얼굴이네.
어?
이것도 보니까 원숭이 얼굴이야.
원숭이네, 원숭이.
딱 원숭이 얼굴이야.
네, 원숭이.
야, 이름을 원숭이라고 내가 지금부터 짓노.
그러네. 짝을 원숭이 한 사람.
아이고.
돌이 무너지면서 딱 얹혀있네.
예. 아, 이게 돌고래네, 돌고래.
아, 돌고래.
돌고래, 요 눈, 요 눈.
Dolphin, dolphin, 눈도 있어.
예, dolphin.
아, 아기들이 있어.
살아있네.
위에 것도 돌고래.
예.
위에 건 상어네, 상어.
돌고래, 원숭이, 뭐. 요거는 선인장.
오.
요거는 선인장. 독수리.
이야, eagle.
그건 독수리다, 진짜.
이글.
Eagle nest.
예.
다 장롱을 다 하는 거야.
야, 이 독수리네, 이게.
예, 독수리, eagle nest.
독수리 공작새.
야.
예. 야, 이거는 피사의 탑이네.
이건 뭐 성 같기도 하고.
그러네.
피사.
아, 쫙쫙 나와요.
아, 이게 약간 기울어야 되는데.
정말.
기울었어.
죄송합니다.
기울었어.
아, 대구 아줌마들 오니까 그냥 피사의 탑이 제자리에 문제가 들어가고.
그러네. 약간 기울었어.
와, 저 멋있다.
이건 뭐야, 이거.
부엉이, 부엉이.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부엉이 아닌가?
이거, 바로 옆에.
이 커튼.
왼쪽에 커튼 아니 부엉이.
<laughs> 이거.
이거.
부엉이 안 보이는데?
부엉이 약간 무슨 있어요.
이거 아니잖아.
아, 이거.
예.
아, 이거 부엉이.
부엉이 맞아.
요거 부엉이. 요거 피사의 탑. 요 뒤에 있는 거는 거시기.
야, 버섯 봐라. 저기, 저 위에 상황버섯 있네, 상황버섯.
버섯 있다, 버섯.
버섯.
아, 진짜.
저거요.
여기서 사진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저기 뭐냐면은 왼쪽에 있는 거는 오징어.
예.
오징어,
오른쪽에 있는 것은 잡남이 불로초 버섯.
어.
자, 여기 영지.
영지버섯, 맞다, 영지버섯이네.
예. 영지 있어요, 여기.
똑같네, 영지버섯.
예. 영지버섯 있어요.
예.
자, 여기서, 예, 사진 한 장 찍고 이쪽으로 나갑니다.
여기서 찍어도 돼.
예. 봐봐.